예, 11시 43분, 여기가 지관전이라고 되어 있네요. 지관전. 정면에 보이는 게 대웅보전이라고 되어 있는 거죠. 요거는 범종각이고 저쪽에 쓰이는 한자는 국태민안 기원 대범종루. 예, 건물은 범종루고, 예, 범종각, 범종루, 범종각과 범종루. 요거는 법화삼미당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가 초읍동인 것 같습니다. 초읍동. 서면에서 부산진 15번을 타고 왔습니다. 여기가 삼광사라는 절인데요. 앞에 포레나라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파트 전이 있었고, 여기가 범어사, 그 다음에 용궁상가, 장안상가, 용궁상가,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해서 부산의 3대 사찰이라고 한다고 하는데요. 다시 한번 봐야 되겠네요. 이 범어사는 들어가고요. 범어사 굉장히 중요한 절이니까. 네, 여기 삼광사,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어딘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여기 삼광사는 이제 다른 절과 달리 이렇게 고찰은 아니고, 아주 고찰은 아닌라고 알고 있는데 이제 굉장히 거찰이죠, 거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중구지회, 연제지회, 사상지회, 서구지회. 원래 이제 우리나라에서 호남보다는 영남 쪽이 절이 크고 거찰이 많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네. 여기는 보니까 뭐 어마어마합니다. 오늘은 뭐 이렇게 다른 생각하지 않고 그냥 삼광사만 이렇게 간략히 둘러보는 걸로 지금 일정을 잡았는데요. 뭐 이렇게 고찰, 문화재 뭐 이런 개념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번 정도는 둘러볼 만한, 보시다시피 이렇게 산 중턱 상당히 높이 올라와 있죠. 아주 높은 산은 아니지만, 그리고 저 부산진 15번 버스가 여기까지 옵니다. 저 건너편이 그 저기도 뭐 녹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저도 지금 이제 부산의 그 도시 구조를 완벽하게 이해를 못하고 있어서요. 저희가 어디쯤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런 이제 그 말하자면 종무소하고 이게 이제 행정시설인데 뭐 이것만 봐도 <laughs> 어마어마하죠. 종무소가 이렇게 큰 데는 전 처음 봤습니다. 이 약사전 가는 길, 여기가 약사전이, 위에가 약사전이 있구나. 53존불 대관탑 건립 공덕비라. 약사전이 요 위에 있어서 한번 가보긴 가봐야 할 텐데, 엄두가 안 나네요. 이 종각, 여기는 지금 현재는 지금 2층으로는 못 올라가게 되어 있는데요. 이 규모부터가 우선 뭐 일반 다른 절하고는 비교가 안 되네요.
세계 인류 평화 남북 평화 통일 기원 8면 9층 대보탑이라. 예, 저 위에 있는 게 이제 대보탑인 모양인데요. 대보탑을 석가세존 진신사리 봉안, 예, 양자죠. 백양산 삼광사 대한불교 천태종 중창조 상월 원각 대조사 제2대 종정. 아, 여기는 이제 조계종이 아니라 이제 천태종이구나. 예, 천태종. 예, 뭐, 예, 저는 뭐 조계종하고 천태종하고 뭐 믿음은 뭐 좀 다를지는 몰라도 근본적인 믿음이 다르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예, 부처님을 모시는 마음이야 다를 수가 있겠습니까? 예, 부처님의 몸을 모시는 모습이야 뭐 하나라고 봐야죠. 글쎄, 혹자는 이제 그 미얀마의 상황을 들어서 불교의 종래의 이미지, 예, 평화롭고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종래의 이미지하고 다르다, 다른 모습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긴 해요. 예. 글쎄, 구인사난 대조사전 여의주 33만원, 외부 여의주 전일불공, 삼광사 법화 삼매당이라. 삼광사 법화 삼매당은 디귿자 모양의 한국 전통 형식의 전각으로 87년 10월 26일, 그러니까 벌써 한 40년 가까이 된 5층 요사채. 그러니까 요사채가 제가 지금까지 돌아다니면서 본 요사채 중에서 제일 큰 요사채입니다. 1700평. 계좌 난간은 난간동. 5층 약사전에는 유명하죠. 역사열애. 예, 5층에 약사열애가 있으니까 거기는 한번은 살짝은 둘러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2022년 8관회. 예, 정말 거찰이네요. 거찰. 고찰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거찰입니다. 거찰. 예, 대단한 거찰입니다. 예. 저 건너편도 뭐 이름이 있는 것 같은데, 예. 백양산 삼광사. 저 위에는 한자가 제 눈에는 잔천전 뭐 이렇게 들리는데 한자가 그렇게는 좀 아닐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잠시 좀 휴식을 취하다가 약사전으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정말 대단한 거찰입니다.